예. 안녕하십니까. 어제 예고해드린 대로 음, 신핑칼입니다. 어, 오늘, 오늘 초보자 한 분이 오셨는데 일하러, 예, 초보 탈출 오늘 일 일차로 정하겠습니다.
방어요? 다 쪼이고요.
이거는 예, 오늘 온 신입한테 주는 예, 오로시칼인데요. 한번 오로시칼 피카소 제일 저가 피카소인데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눌렀어요.
잘 나가죠? 한번 이제 한번 예, 가르쳐 보겠습니다.
원래 좋은 게 더 잘 나가.
중계도 잘
좋은 게 더 잘 나가.
응, 일로 와.
네.
이것도 어제 하라고 했잖아.
네.
한번 해봐.
네.
응, 응, 잡고 칼 좀 넣고, 칼 잡는 것도 응. 어, 너무 칼을 너무 세웠다. 좀 낮춰. 응. 칼 집어넣고. 이렇게 엠피라, 엠피라 긁는 것도 칼 밖에서 너무 세웠잖아. 안 밑으로 이렇게 하잖아.
아, 밑으로.
응.
올해는 그냥 바로 갈 거야.
응. 저거 저 칼을 너무 세웠다니까. 이게 음. 지금 이 뼈를 타고 이렇게 칼 여기만 사용해서 엠피라 타고 들어간 거야.
네.
더, 더 낮추고. 이걸 더 낮추고. 얘도 자세를 낮추고. 응.
안 되네. 집에서 난 참치
야, 다른 거 줘. 이건 너무, 얘가 너무 말랐다. 응, 칼 좀 넣어.
아줌마들도 이거 시장 가면 싼 게 많아요. 아줌마들도 이거 시- 시장 가면 싼 거 세요.
칼, 이, 이렇게 칼을 들어주면은 칼이, 야, 이게, 이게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게, <laughs> 어?
안 돼.
껍질이 벗겨, 안에 살을 파고들지. 이거를 봐. 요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간다고 생각해. 요걸 좀 낮춰줘.
아.
이렇게. 그렇지. 네. 그대로. 손에 딱 힘을 주고. 응. 뼈를 타고, 여기가 엠피라 부분이야.
네.
그걸 지금 살려주는 거야.
한번.
응. 응. 이것도 똑같이.
네.
이렇게 꼬리 쪽은 밖으로 꺼내놓고, 이 안으로 하면 이게 손에 닿아서 안 돼.
네.
응. 이거 잡고, 끊어주고, 칼 어, 지금 넣어줘.
잡고.
거기 너무, 너무 넣어주고, 넣어주면 안 되고, 이 정도. 어, 살라라고. 응. 칼을 또 이렇게 높여준다. 이렇게 낮춰준다니까.
이걸 당겨줘, 당겨줘, 당겨줘. 어. 이거 당겨주면서. 그렇지?
다시.
어, 아니, 그렇게 해.
똑같이 따라해.
응.
천천히.
그렇지? 이거 딱 잡아. 중간을 딱 잡아.
중간을, 어?
응.
중간 살이 없어.
잡아.
어. 너무 조금 했나 보다.
응. 너무 조금 있어. 응. 요 정도 딱 잡아.
네.
딱 잡고 이제 뼈를 타고 살을 발라내는 거야.
네. 네.
응. 봐. 나하고 똑같이.
네.
와, 이렇게 들어주면 안 돼.
어.
이거 평행하게.
평행하게.
칼하고, 아니, 이거 뼈하고 평행하게. 어.
평행하게.
들어갔지? 들어가. 칼.
네.
이걸 이렇게 띄워주면 안 돼. 이렇게 안으로 밑, 칼이 밑으로 향하게 해야 돼.
네.
그래가지고 뼈를 타고 내려가는 거야.
아, 네.
응. 응. 타고 계속 내려가. 너무 힘주면 안 돼.
네.
뼈, 뼈 끊어지니까. 응. 응. 끝까지 내려가. 끝까지. 어. 끝까지. 끝까지 밑으로 끝까지 내려가. 봐.
응.
살 지금 다 잡아먹었잖아.
살 잡아먹었어.
응.
아.
끝까지. 이거 해가지고 끝까지 여기가 내려. 한 번에 가려고 하지 마.
아.
니 지금 <laughs> 몇 년씩 해도 한 번에 잘 못하는 사람 많어.
네.
그러니까 여기 중간 뼈까지 여기 보면은 뭐야, 이 선이 있잖아.
네.
중심선이. 이 중심선 밑에가 중간 뼈가 있어.
네.
척추뼈가.
네.
척추뼈까지 가면 돼. 이렇게 해서 한 번 갔지? 두 번. 두 번, 두 번 만에 가도 진짜 빨리 가는 거니까.
네.
여기 이 중간 척추뼈 보이지?
네.
여기까지만 가면 돼. 응, 두 번 만에.
네.
맞지?
네.
그 다음에 여기 갈비뼈가 있어. 갈비뼈를 끊어줘야 돼. 칼을, 칼을 뭐야, 세워가지고 갈비뼈를 끊어줘.
네.
여 정도.
여기 뼈가 있어요. 네.
응, 끊어줘.
다, 다, 더 끊어.
아, 저 아까 아니, 내 걸 보면서 해.
너무 끊었어요? 여기 끊어. 네.
끊어줬잖아. 그런 다음에 여기 중간 뼈가 보이잖아.
네.
중간 뼈를 따다닥 하면서 여기서 살을 발라줘. 살을 발라내.
중간 뼈. 이렇게? 여기가 맞나? 너무 끊었어요?
여기 중간 뼈가 보이잖아.
네.
여기잖아. 갈비뼈는 여기까지만 끊어주는 거야. 여기까지 들어가는 게 아니고.
네.
이렇게 해서 끊어줬잖아. 그런 다음에 중간 뼈 따다다다다다다다다.
네. 음.
어, 여기까지 끊어줬잖아.
네.
응. 이거 딱 잡아. 여길 잡아.
여기.
여기를.
여기를
나 계속 여기를 잡았어. 광어가 엄청 커지면 여기도 잡고 그러는데 이거 조그맣잖아. 이렇게 잡고 다시 칼을 끝까지 넣어서.
다시 끝까지 넣어서.
응. 그래서 밑으로 내려.
칼 끝을 하는 거 아니야. 칼 끝을 하면은 뼈가, 뼈 끊어져.
아,
그러니까 칼 면을, 어, 칼 면을 뼈를 타고, 응.
칼 면을.
봐.
아, 또.
봐. 칼 면을 뼈를 타면서 내려가야 돼.
네.
이 순서를 기억해야 돼.
아, 네.
순서를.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온 순서, 여기서 중간에 뼈 끊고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순서. 순서만 기억해도 그 순서에 따라서 행동을 하면 되니까 여기까지 갔잖아.
네. 네.
어, 요것도 끊어줘. 어, 여기까지 가면 돼. 여기 반대편 엠피라까지 가면 돼. 반대편 엠피라, 요 너머는 엠피라거든.
네.
여기까지만 가면 돼. 여기까지 갔다가 칼을 넣어줘. 이렇게.
똑같이 칼을 넣어서.
어, 칼을 난 여기다 넣어주는 거야.
아,
칼 넣어주고 됐다. 응, 끊어. 여기까지. 아, 처음부터 그렇게 하면 안 돼. 여기서, 여기서부터 끊어주는 거야.
네.
여기서부터.
아, 위에서가 아니라 아, 아래서부터 끊는 거예요?
어, 위에 여기서부터 끊는 게 아니고. 어, 그건 나중에 네가 할 일이야.
아,
나중에 한 번에 끊을 때는 그렇게 해도 돼. 그리고 다시 해서, 그거. 응. 이렇게 놔두고. 응, 이 갈비뼈를 없애줘야 돼.
어, 여기요?
어, 갈비뼈 없애줘. 해봐. 똑같이.
똑같이.
어떻게 됐어?
아,
응, 똑같이. 똑같이 달하면 돼. 응. 내 손 어떻게 했어? 어, 집어넣어줘. 여기 이게 갈비뼈잖아. 이 갈비뼈를 지금 없애주는 거야. 응? 그거 아니야. 갈비뼈. 이렇게. 응. 칼 끝으로.
네.
넣어줬어?
네.
칼집 넣어줬어? 어. 칼집 넣어줬어? 그런 다음에 지켜. 어. 어. 이렇게 들어가. 이거 끊어주면 돼. 됐지? 다 됐어, 이거.
아, 뼈가 있어요, 근데. 덜 자른 거.
아니야, 이거는 중간뼈야. 중간뼈는 괜찮아. 이렇게 해주고 반대 거. 반대 거 이쪽에, 여기 이쪽에 와서 반대로 넘겨.
네.
넌 지금 움직이니까 자꾸.
네.
응, 반대. 반대 똑같아.
밥 해야 돼요, 밥.
잡아줘.
네.
반대가 제일 더 어려워.
대답해줄 때까지 얘기.
칼을 다 집어넣어줘. 똑같아. 집어넣는데 칼 면으로 뼈를 타고 내려와.
네. 어, 칼 면으로?
어. 봐.
뼈가, 뼈가,
너 지금 너무 안으로, 안으로 너무 들어가니까 이걸 조금 밑으로 내려와줘.
네.
조금 더 밑으로 내려와서 칼, 야, 이거 살 다 잡아먹다. 이, 이렇게 해서 칼 면으로.
네.
응.
아, 어,
칼 면으로.
야, 칼을 그렇게 잡지 마. 칼은 꽉 잡아줘야 돼. 칼을 이렇게 느슨하게 잡는 건 없어.
네.
오롯이 할 때 꽉 잡아줘야 돼. 그리고 다시 한번 중간 뼈까지 가. 중간 뼈까지. 응, 중간 뼈까지 갔어?
네. 중간뼈.
응. 또 봐. 이거 또 잡아먹었잖아. 이걸 너무 들어줘가지고 제껴주니까.
아, 네.
이거는 살만 제껴주는 거야. 뼈를 제껴주는 게 아니고 살만 이렇게 제껴주는 거야. 그런 다음에 봐봐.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가는 연습을 해봐. 뼈를 타고. 아, 이렇게, 이렇게 해주는 게 아니고 꽉 잡고 칼을 좀 눌러.
칼 눌러요. 응.
봐. 이러니까 여기 자꾸 닿으니까 안 되잖아. 손이 여기 자꾸 닿으니까.
아.
칼이 밖으로 가야 되는데.
아, 그럼 내려서 해요.
어. 칼은 밑에, 생선은 위에, 칼은 밑에.
아. 네.
어, 이렇게 되면 딱 다 되잖아. 그치?
이런 식으로.
어, 그리고 이제 갈비뼈를 끊어줘.
갈비뼈.
응, 갈비뼈 끊어줄 때 칼을 세워주라 그러지.
네.
응, 갈비뼈 끊어줄 때 칼을 이빨에 집어넣어서 딱 끝까지 집어넣어서 끊어줘.
이거 갈비뼈 맞나?
응. 야, 이걸 너무 제끼지 말고.
들간 거, 들간 거 같아요.
다 갔잖아. 이게 갈비뼈잖아. 여기 봐, 이거 봐. 이게 갈비뼈잖아.
음.
칼이 다 집어넣고 끊어줘.
음.
갈비뼈 끊어지잖아.
어.
어, 끊어준 다음에 칼 끝을 집어넣어. 그때는.
칼 끝을.
어, 이렇게 끝을 집어넣고 따다다다 칼을 세워주면서.
누가 아까 생겼어?
어, 중간뼈.
아이고, 죽겠다.
그런 다음에 칼 앞에 면을 이용해가지고 뼈를 타고 내려와.
내가 좀 더 내려와야 돼.
음, 뼈를 타고 내려와. 뼈 타고 내려와. 야, 그런 다음에 넣어둬. 야, 이거는 똑바로 해야 돼. 여기 중간, 여기 뭐야, 엠피랑 가까이 와야 돼, 이거.
아직 덜 간 거 같아요.
어. 아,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아, 다 왔어요?
어. 칼을 다 집어넣지 말고 이 정도만 집어넣어. 꼬리뼈, 꼬리, 뭐야, 살, 끝까지 집어넣고 해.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부터 끊어줘. 여기서. 야, 여기서부터 이렇게 끊지 말고 그냥 한 번에 해. 잠깐 봐봐.